자, 오늘 한일전 아, 칠 대 칠로 비겼습니다. 아, 그나마 다행이다. <laughs> 큰일 날 뻔했습니다. 정말 창피할 뻔했다. 자, 우리 한화이글스 선수들 먼저 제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우주 선수의 오늘 선발 투수였죠. 삼 이닝 일 사 사구 삼진 네 개고요. 투구수가 오십세 개. 자, 무실점입니다. 자, 오늘 이제 최고 스피드가 백오십사 킬로미터가 나왔습니다. 커브, 슬라이더 정말 잘 던졌어요. 자, 일 회 초부터 삼 자 범퇴로 시작합니다. 자, 근데 이제 이 회 이제 실책이 나오죠. 예, 정우주 선수가 이제 투수 땅볼을 잡고 이 루 던졌는데 실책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서 무사 일, 이 루인데 여기서 아, 실점 안 하고 또 이 회 초를 잘 넘어가요. 자, 그리고 삼 회 초에도 삼 자 범퇴. 자, 아무튼 이 정우주 선수 정말 내년 시즌에는 꼭 선발 투수가 돼서 내년 시즌에 잘 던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노시환 선수가 오늘도 이제 아, 대타로 나와서 이제 출전했는데 삼 타수 무안타. 자, 그리고 최재원 선수 오늘 이제 정우주 선수가 선발이었으니까 오늘 포수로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볼넷 두 개 일 득점을 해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문현빈 선수입니다. 지금 어제 오늘 계속 이제 출전을 하고 있죠. 자, 오늘도 사 타수 이 안타. 아, 정말 잘 쳤어요. 그리고 일 득점 일 볼넷. 자, 아무튼 우리 선수들이 정말 에, 국가대표가 돼서 어, 정말 어, 평가전, 한일전 평가전을 정말 잘 치렀다고 생각합니다. 분명히 어, 올 시즌 다 하고 어, 가을 야구까지 치르고 한국 시리즈까지 다 했죠. 이제 분명히 체력적으로 힘들 텐데 그래도 어, 국가대표 어, 출전해서 정말 최선을 다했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오늘 경기에 대해서 또 한번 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국 야구가 더블유비씨를 대비해서 일본 그리고 체코와 어, 치른 KBO 베이스볼 시리즈 전반적인 성과하고 남은 숙제를 한번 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특히 이제 이번 시리즈는 첫 국가대표 선수 대거 발탁, 그리고 도쿄돔 적응, 그리고 더블유비씨 룰 및 스트라이크 존 실전 경험, 이렇게 마련된 만큼 단순한 승패 이상의 의미가 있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그런데 결과는 정말 냉정했습니다. 일 차전 사사구가 열한 개, 그리고 이 차전 볼넷이 열두 개, 두 경기 동안에 총 스물세 개의 사사구가 나옵니다. 자, 그러면 일 차전부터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 차전은 정말 완패입니다, 여러분. 그냥, 그냥 졌어. 어, 일 차전 한국이 아, 삼 대 영으로 이제 앞서가다가 대거 실점하면서 사 대 십일로 대패를 합니다. 이제 패배의 원인은 제가 볼 때는 그래요. 일단 아, 투수들의 제구력 붕괴입니다. 그리고 첫 대표팀 경험 부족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자, 이날 이제 한국 투수진은 이제 김택연, 이호성, 이민석, 김건우 뭐 등등 대부분 첫 성인 대표팀 무대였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이제 도쿄돔이라는 압도적인 분위기, 그리고 사만 관중의 함성, 뭐 에이비에스가 아닌 사람 심판의 스트라이크 존, 이 세 가지가 겹치면서 투수들이 많이 흔들렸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이날 한국이 내준 사사구가 열한 개였어요. 볼넷, 몸에 맞는 공, 뭐 이렇게 해서 주자가 쌓이고 곧바로 적시타가 나오고, 아무튼 이 패턴으로 국제대회에서는 늘 한국 야구를 괴롭혀온 너무나 익숙한 장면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이 차전 경기 내용은 어제 경기보다 정말 좋았습니다. 자, 특히나 타선에서는 문현빈, 안현민, 김주원으로 이어지는 젊은 타자들의 활약이 돋보였다고 저는 생각하고요. 특히나 이제 삼 회 송성문의 이 타점 적시타, 그리고 안현민의 출루 능력, 그리고 문현빈 선수의 허슬 플레이로 역전까지 성공하면서 한국이 주도권을 또 잡는 듯 했습니다. 자, 하지만 또다시 반복된 <laughs> 문제가 또 발생하죠, 여러분. 아까도 경기에 계속 봤잖아요, 그죠? 볼넷, 볼넷, 또 볼넷. 아, 정말 우리 투수들 정말 문제입니다. 이거 한번 정말 생각을 잘해야 됩니다. 조병현, 김영우, 배창승, 아, 이런 선수들이 나와서 연속으로 이제 스트라이크 존 적응에 실패하면서 어, 사 회 아, 대량 실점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구 회 초에 김세현 선수가 나와서 뭐 잘 던졌습니다. 볼넷 하나 주고 어, 분명히 위기가 있었지만 그래도 구 회 초를 잘 어, 넘기면서 우리가 구 회 말에, 그죠? 김주원 선수의 동점 홈런으로 어, 결국에는 칠 대 칠 무승부로 마무리를 합니다. 자, 우리 투수들이 이게 볼넷이 많은 게 하루 이틀 문제가 아닙니다. 자, 사실 이런 문제는 이번만이 아니죠. 자, 이천이십삼 년 더블유비씨에서도 한국은 호주전, 일본전에서 두 경기 동안에 여러분 사사구가 열네 개를 내주면서 조별리그에 탈락을 했어요. 자, 국제 무대에서 공통적으로 드러난 문제를 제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가지 문제가 있어요. 자, 일단 첫 번째는 경험 부족입니다. 첫 국가대표 투수를 너무 많이 뽑았습니다. 자, 이번 시리즈만 해도 정우주, 이호성, 이민석, 어, 성영탁, 이로운 어, 대거 처음 어, 국가대표를 단 선수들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에이비에스입니다. 자, 인간 심판 어, 스트라이크 존 적응에 실패했다고 저는 생각해요. 자, KBO 리그는 에이비에스 존을 이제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도쿄돔은 어, 인간이 이제 심판을 받던 그런 존 차이가 분명히 큽니다. 자, 투수들은 존 크기를 읽지 못했고 컨트롤이 정말 많이 흔들렸어요. 그러니까 우리 KBO 리그는 여러분 에이비에스가 잡아주기 때문에 끄트머리 쪽에 분명히 들어가면 스트라이크를 잡아주죠. 근데 사람이 어, 심판을 보면 여러분 자기 존이 분명히 있어요. 이제 그거를 잘 파악해야 되는데 그거를 저는 잘 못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입니다. 더블유비씨는 여러분 투수가 바뀌잖아요. 그러면 무조건 세 명의 타자를 의무적으로 상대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오늘도 그렇고 뭐 어제도 그렇고 볼넷 볼넷 홈런 맞아도 투수를 바꿀 수가 없습니다. 이번 시리즈에서 계속 보였던 연속 붕괴, 더블유비씨에서는 반드시 고쳐야 하는 핵심 문제라고 저는 또 그렇게 생각해 보고요. 자, 그리고 이제 요번 시리즈에서 이제 가장 큰 수확은 누구냐면 아, 바로 열아홉 살 한화 정우주 선수입니다. 아까도 제가 기록을 살짝 얘기해줬죠. 자, 이 차전 성적입니다. 삼 이닝 무피안타, 그리고 볼넷 하나, 삼진 네 개였고요. 무실점을 기록합니다. 자, 일 회부터 강한 패스트볼로 삼진을 두 개 잡고, 자, 이 회는 이제 일 사 이 삼 로 이제 본인이 에러를 하면서 이렇게 위기를 자초했죠. 자, 침착하게 그래도 위기 탈출을 합니다. 자, 그리고 삼 회는 삼자 범퇴를 또 완벽하게 막아내고, 자, 이미 이제 체코전에도 좋은 투구를 보였습니다. 자, 이번 일본전에서도 준비된 국대급 자원임을 또 증명해냅니다. 단순히 잘 던졌다가 아니라 도쿄돔 분위기, 일본 타자들과 상대, 첫 국가대표, 이 세 상황에서 흔들리지 않고 정말 침착하게 던지는 모습이 정말 저는 좋았다고 생각을 또 해봅니다. 자, 그리고 이제 타자 쪽에서는 단연 케이티의 안현민 선수입니다. 자, 일 차전 선제 투런 홈런, 자, 이 차전 팔 회 동점 솔로, 그리고 네 번의 출루가 있습니다. 안타 하나, 볼넷 세 개. 자, 두 경기 동안 연속 홈런도 있었고요. 출루 능력을 정말 보여줍니다. 특히 이제 안현민 선수는 한국 대표팀이 오랫동안 부족해왔던 오른손 거포, 오른손 거포가 없었는데, 자, 요번에 정말 확실하게 재능을 보여줍니다. 자, 이천이십육 년 더블유비씨 조별리그에서 일본, 대만은 모두 좌완 에이스를 내세울 가능성이 상당히 큽니다. 자, 이때 필요한 타자가 누구냐? 바로 안현민 같은 그런 유형의 타자다라고 저는 생각해요. 지금 이제 기아의 김도영 선수가 이제 부상으로 빠져 있는데 분명히 삼월달 더블유비씨에서는 분명히 합류를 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아무튼 국가대표 코칭 스태프가 이 선수를 왜 발탁했는지 이번 시리즈를 통해서 완벽하게 증명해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다른 선수도 분명히 있습니다. 이번 시리즈를 통해서 어, 정말 이 선수를 왜 국가대표에 발탁을 해야 되는지 분명히 많은 선수들이 잘했어요. 자, 문현빈 선수 이 차전 멀티 출루가 됐고요. 그죠? 환상적인 베이스를 또 보여줍니다. 그죠? 홈에서 슬라이딩 하면서 들어오는 모습. 자, 그리고 주전급 야수로 성장 중임을 다시 한번 더 확인시켜주는 문현빈 선수고요. 그리고 아, 송성문 선수, 아, 메이저 송, 아, 두 경기 연속 타점을 기록하면서 아, 중심 타자 역할을 해냅니다. 역시 이 선수가 왜 아, 에프에이 금액을 많이 받는지, 그리고 왜 메이저를 가려고 하는지 여러분들 정말 요번 시리즈의 이 메이저 송, 아, 송성문 선수의 정말 타격 재능을 또 한번 제가 느꼈습니다. 자, 그리고 박영현 선수입니다. 자, 이 이닝 퍼펙트. 자, 국제에 대해서 흔들리지 않는 멘탈 강한 투수라고 저는 생각해요. 자, 이 선수가 제가 볼 때는 분명히 다음 이제 더블유비씨 때 마무리를 맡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또 생각해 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우리 한화이글스 김세현 선수.
자, 김승현 선수도 좀 멘탈적으로 좀 더 성숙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정말 좀 위기가 있었지만 그래도 저는 또 잘 막았다고 또 생각합니다. 자, 나이가 아직 어린 선수입니다. 그러니까 좀 더 기대를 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분명히 자기가 이겨낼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도쿄돔 시리즈를 보고 제가 남은 숙제를 제가 한번 요렇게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명히 삼월 달에 더블유비씨가 있습니다. 남은 숙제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첫 번째입니다. 스트라이크 존 대응력 강화를 꼭 해야 됩니다. 자, 에이비에스만 익숙한 국내 투수들, 그리고 국제 스트라이크 존에 꼭 맞춰야 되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입니다. 제구력하고요. 그리고 멘탈 관리 훈련이 꼭 필수적으로 이루어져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 볼넷은 전염성이 분명히 있어요. 무너지기 시작하면 연쇄 반응이 분명히 옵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여러분. 국대 필승조가 분명히 구성이 돼야 됩니다. 제가 볼 때는 정우주, 박영현, 그리고 고영표 같은 그런 선수가 꼭 필요할 것 같아요. 아, 멘탈이 강하고 제구가 안정적인 투수 중심으로 재편이 돼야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입니다, 여러분. 자, 오른손 중심 라인이 분명히 필요합니다. 안현민, 그리고 박동원, 김주원, 그리고 지금 어, 재활을 하고 있는 김도영 선수까지 우타자 포지션이 분명히 강화가 돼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또 해봅니다. 자, 아무튼 이번 K-베이스볼 시리즈는 이기는 경기가 아니고 여러분 배우는 경기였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뭐 선수들도 분명히 그렇게 생각할 것 같아요. 자, 실수는 많았지만 그 실수가 바로 이천이십육 년 더블유비씨 예방주사라고 저는 생각해요. 오늘의 아픔이 충분히 의미가 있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고요. 자, 요번에 우리 젊은 선수를 정말 많이 발견했습니다. 정우주 선수 발견, 그리고 안현민 선수의 대활약, 그리고 아, 도쿄돔을 또 적응을 했고, 자, 그리고 이제 젊은 선수들의 국제 무대 경험도 분명히 아, 저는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 네 가지가 앞으로 한국 야구의 큰 자산이 될 거라고 또 생각해 보고요. 자, 아무튼 부족한 점은 앞으로 채워가면 됩니다, 여러분. 자, 이제 중요한 거는 이 경험을 아, 어떻게 성장으로 연결하느냐, 이게 문제겠죠. 아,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요. 분명히 볼넷을 많이 주고 분명히 어려웠습니다. 자, 우리 젊은 투수들이 정말 이 아, 결과를 잘 받아들여서 자기가 아, 요번 겨울 그리고 내년 스프링 캠프 가기 전에까지 잘 준비를 해서 아, 이렇게 좀 컨트롤을 잘 잡는 그런 모습이 좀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이영우 라이브 티비의 스겁 이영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